아멘. 네, 찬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구에서 십이 구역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더욱더 부흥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한번 올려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할렐루야. 네, 오늘은 어, 마태복음의 말씀으로 자기 지식 안에 갇힌 자라는 말씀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을 전하기에 앞서서 우리 박종화 목사님 오늘 이사 완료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 너무 감사하다고 감사의 인사 제가 마지막 배웅해드렸는데 나주역까지 꼭 전해달라고 하셔서 이, 시, 이 시간을 다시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박종화 목사님 너무 감사하다고 우리 성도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려드렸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자기 지식 안에 갇힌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요, 이 오늘 읽었던 우리 오늘의 본문은 고난주간, 특별히 고난주간 화요일에 어, 정해진 본문으로서 읽어지는 본문입니다. 이 시기가 예수님이 이 본문을 읽었을 때의 시기는 예수님의 삶 속에서 가장 피곤하고 지쳤을 때의 시기입니다. 가장 힘드셨을 때예요. 물론 예수님은요, 이 이전에도 안식할 장소나 시간들이 별로 없으시긴 했지만 이 특별히 마지막 이 고난주간을 앞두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온 힘을 다하여서 사랑하고 뜻을 전하면서까지도 이 피곤한 일정 속에서, 힘든 일정 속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에 끝까지 지실 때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뜻을 전하시면서 오늘 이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게 바로 예수님의 시기입니다. 어, 그 중에 오늘 본문은 사두개인과의 논쟁이 끝나고 난 후에 한 율법사가 와서 어, 이야기를 하는 거고 바리새인과 논쟁이 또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어, 사랑하는 강진읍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많이 들어서 알 겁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아는 것은 힘이 맞습니다. 지식이라는 것은요, 힘입니다. 그러나 이 힘을 잘못 사용할 때에 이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처럼 무서운 사람이 없습니다. 성경을 모르는 것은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고 무지한 삶을 살고 있지만 사실은 그거보다 더 무서운 게 사실은 뭐냐면은요, 성경은 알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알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과 방향 가운데 그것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이 무서운 겁니다. 성경을 모르는 사람보다 그런 사람이 더 무서워요.
어떤 면에서는 오늘 본문에서 말씀드리면 사두개인보다 바리새인들이 더 무서운 거예요. 왜냐하면 사두개인이라는 사람들은요, 세상의 권력을 추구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차라리 세상적인 것만 보면서 세상적인 권력을 추구하면 사람들은 그냥 그거, 그 사람을 인정하고 이해해버리면 됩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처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다고 말하면서 자신은 그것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 진짜의 의미를, 방향성을 잃어버린 사람이 무서운 겁니다. 사실 이 바리새인들이 무서운 게 그 의미예요. 교회에서도요, 어떤 사람이 더 무서우신지 아십니까, 여러분? 봉사를 하지 않는 사람이 아닙니다. 봉사를 열심히 하는데 문제는 그 방향성이 무엇인가 달라진 사람들이 사실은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신앙, 제가 강조합니다만 신앙은요, 방향성입니다. 속도도 아니고요, 그 어떤 것도 아닙니다. 신앙은요, 방향성의 싸움입니다. 방향성이라는 것은 그냥 내가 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게 아니라 어떤 목적과 어디로 가야 할 곳이 있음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놓쳐버리면, 내가 가야 하는 방향과 목적을 놓쳐버리면 그 열심히 하는 만큼 오히려 더 위험하게 돼요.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방향을 잘못 잡았어요. 그래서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차라리 천천히 가는 사람은 다시 돌아오기가 쉬워요. 그런데 잘못된 방향으로 빠르게 가는 사람은요, 돌아오기가 진짜 힘들고 어렵습니다. 열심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그래서 신앙에 있어서는 방향성이라는 거예요. 방향성. 지식을 어떻게 가지고 있었느냐, 그 지식의 방향을 놓친 자가, 그 지식의 방향을 놓친 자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라면 그 지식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오늘 예수님은 분명히 얘기하십니다. 지식을 가지고 있느냐, 지식이 많냐 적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한테는요. 그 지식이 올바른 방향성을 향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성경에서 중요한 게 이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중요한 게. 오늘 본문은요, 참 많은 한국교회 목회자들뿐만이 아니라 성도님들도 많이 속으시는 본문입니다. 이 율법사의 질문 때문에 속아요. 뭐냐면 이 율법사가 좀 아는 사람, 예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처럼 보이거든요. 왜냐? 어떤 계명이 큽니까? 라고 질문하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의 율법사는 어떤 계명이 크냐고 물어봐요. 그 이 질문 때문에 사람들이 속아요. 아, 하나님 믿는구나. 하나님 믿고 있구나. 바리새인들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 가운데 있는데 그냥 질문한 거구나. 성경이 궁금해서 질문한 거구나 라고 생각하세요. 근데요, 지금 이 질문은 어떤 율법이 크냐는 질문은 진리를 묻는 게 아니에요.
진리를 묻고 있는 게 아니라 사두개인보다 바리새인들이 더 무서운 점이 여기 있거든요. 뭐냐면 겉모습은 진리를 물어보는 것 같은데, 겉모습은 지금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 것 같은데, 겉모습은 지금 순종을 묻는 것 같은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을 시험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말은 그리스도인 다운데 예수님답게 살지 않는, 예수의 제자처럼 살지 않는 우리들이 무서운 거예요. 이걸 제대로 받아야 돼요. 오늘 겉모습이 그래서 더 무서운 거예요. 이들은 사두개인들과 똑같이 예수님의 방법, 하나님 나라의 방법에 동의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의 방법을 철저하게 무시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에요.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은 사두개인들과도 싸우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너는 세상적인 사람, 나는 율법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이렇게 싸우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지금 그런 거예요. 예수님을 어차피 마음에 안 들어 있으니까 오늘 삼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사두개인들의 입을 막아버렸다고 하니까, 오, 저 예수가 우리의 적인, 내가 정말 나쁘게 생각하는 사두개인의 입을 막아버렸네. 그러면 여기서 우리 바리새인들은 예수님하고 논쟁에서 이기기만 하면 바리새인들의 정결함과 바리새인들의 우월성이 드러나 보인다고 생각한 거예요. 왜냐? 예수님이 사두개인들을 조용히 시켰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이기기만 하면 바리새인들이 정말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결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를 무시했던 사람들이 이 목적을 가지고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 질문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삼십육 절에 이렇게 묻죠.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크냐고요. 바리새인들이 계명을 물어봤으니까 아, 사두개인보단 나은 사람들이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말씀드린, 아까 말씀드렸던 그러한 목적을 두고 예수님을 깔보면서 하는 말이에요. 이 말이요. 이 질문에 예수님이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 오늘 본문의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 이렇게 계속 대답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죠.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 말이에요. 이러고 나서 바리새인과는요, 예수님이요, 이 관련된 얘기를 아무것도 하지 않으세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 사십일 절에 예수님이 곧바로 바리새인들한테 질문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거든요. 우리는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만 좀 깊게 보고 있어요. 근데 사실 중요한 건 사십일 절부터 이후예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한테 질문하는 거거든요. 왜 질문하냐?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의도를 파악하시고 바리새인들을 꾸짖기 위해 질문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물어봤던 율법 중에 뭐가 제일 크냐는 질문 자체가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한 질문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대답해 주시고 나서 다른 얘기 일체도 하지 않으시고 바리새인들한테 질문하셔요. 이게 뭐냐? 바리새인들 너희들의 잘못된 점을 알려줄게 라는 거예요. 어려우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 성도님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본문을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이게 오늘 우리가 같이 말씀을 통해 점검하고 도전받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사건이 성경 속에 펼쳐질 때 우리는 우리를 점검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신, 오늘 말씀을 듣는 나 자신을 여기에 대입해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리새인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의 모든 신앙인들에게 가장 위험한 것을 예수님은 경계하면서 이 질문을 던지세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위험한 것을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고 이 가장 위험한 것만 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위험한 걸 볼 거예요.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가 지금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두개인처럼 살 수 있습니다. 권력이나 세상을 맛보면서 살아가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고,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이나 성경에서 지켜야 하는 것들을 많이 말, 지켜가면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시는 건 뭐냐? 아까 제가 방향성 얘기했잖아요. 신앙에 있어서 이 두 집단, 헤롯당까지 있긴 한데 헤롯당은 모르셔도 되는데 이 두 집단이 방향성이 전혀 다 같지 않다는 거예요. 사두개인하고 바리새인들의 차이, 똑같이 바리새인은 하나님을 잘 믿지만 방향성이 틀려져 있기 때문에 아무리 열심히 믿는다고 해도 바리새인들이 더 위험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차라리 세상의 진리, 세상의 권력을 쫓는 사람들보다 바리새인처럼 율법을 말하는데 열심으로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데 방향성이 틀린 사람이 더 위험하다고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뭐냐? 우리 방향성이 틀어져 있는지를 점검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방향성이 안 틀어져 있으면 하나님이 바라보시기에는 불신자보다 더 위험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점검을 계속하셔야 돼요. 제가 신앙인들이 악하다고 저는 지칭할 때가 있는데 그게 언제냐? 순종할 마음이 전혀 없는데 순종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이거 진짜 하면 안 됩니다. 순종할 마음이 없는데 순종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하나님 입장에서 너무 위험한 말이에요. 함께할 마음이 없는데 함께하겠습니다 말하는 사람, 이거 정말 위험한 사람이에요. 말은 바르게 하는데 실제 마음이 다른 데 있는 사람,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아무리 교회 열심히 다녀도 그 사람 위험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것을 아느냐? 성경이 지금 그걸 얘기해주고 있거든요. 좋은, 우리 성경에서 예, 얘기하는 가장 큰 진리는 뭐냐? 좋은 나무는 여, 좋은 열매를 맺는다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는다. 반대로 얘기하면 좋은 열매를 봐야만 좋은 나무인지 알 수 있는 겁니다. 아무리 으리으리한 나무여도요, 열매가 좋지 않으면 그 나무는 좋은 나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의 말이 이렇습니다. 나무, 자기들의 말은 옳아요. 그런데 그들의 열매, 즉 신앙은 위험하다는 거예요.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나무는 좋은 나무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걸 다시 묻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 사십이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쭉 이어지는 우리 뒤에 읽었던 본문들이 예수님이 갑자기 이 이야기를 왜 꺼내셨는지를 좀 궁금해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갑자기 다윗의 자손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하실까? 율법에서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시고 곧바로 이어서 다윗에 대해서 질문하세요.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상하죠. 왜 사랑 얘기하다가 다윗의 자손 어찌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하시면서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사랑과 다윗의 자손 연결이 되십니까? 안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얘기하신 건 의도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마가복음하고 좀 깊게 보셔야 되는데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바리새인들이 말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서는 방향성이 틀렸기 때문에 비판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말하는 모든 것들에 가시가 있다는 거예요. 겉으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너희들의 말에는 가시가 있구나라면서 비판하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오늘 그 사십이 절부터 사십육 절의 말을 제가 쉽게 얘기해드리면 하나님의 나라는 방향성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강조했던 것처럼 바리새인들 너희들이 말하는 율법적인 지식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가지 않는 한쪽으로는, 그쪽으로는 절대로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갈 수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바, 아까 말씀드렸죠. 방향성이 틀리면 아무리 빠르게 가도 못 가는 것처럼 방향성이 틀리니까 바리새인들이 아무리 열심으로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예수님이 꼬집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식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깨닫게 하는 것, 하나님이 여러분을 알게 하신 것, 주신 재능, 가지고 있는 힘, 이 모든 것은 내가 힘이 있느냐, 지식이 있느냐, 똑똑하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이 올바른 방향과 올바른 목적을 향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잘못되면은요, 신앙이 다 잘못되는 겁니다.
오늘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아무리 그럴싸해 보이더라도요, 아무리 경주에서 일 등을 하더라도요, 결승점을 통과하지 못하면 그 사람은 결국엔 못 들어간 겁니다. 즉 이 말이 뭐냐? 하나님 나라에 아무리 근접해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가면 그 사람은 의로운 사람입니까? 의롭지 않은 사람입니까? 의롭지 않은 사람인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볼 때 저 사람의 하나님 나라에 가까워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지식이라면 다 헛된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지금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가깝게 지식은 이야기하나 막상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느냐? 방향성이 틀려, 틀어져서 그렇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삼십칠 절 다시 한번 볼게요. 삼십칠 절을 보시면 순서가 나와요. 삼십칠 절, 우리 삼십칠 절 말씀 한 번만 띄워주시겠습니까? 우리 삼십칠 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자, 보십시오. 우리가 한글 성경을 볼 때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이 순서로 기억하세요. 그런데 이거 한글 번역으로 보시면 안 돼요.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은 더 근접하게 바꾸면 순서가 달라져요. 제가 지금 순서가 달라져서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원래 직역을 해드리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너의 온 마음으로, 너의 온 목숨으로, 너의 온 뜻으로. 이게 올바른 번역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중요하냐? 순서만 살짝 바뀌었는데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주라는 거예요. 아무리 열심, 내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해서 하는 거야 문제가 아니라 방향성이 중요하다는 걸 예수께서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시라고 했습니다. 뭐가 중요하냐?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냐? 이거 다 내려놓으세요. 얼마나 올바른 방향성으로 신앙을 세워가고 있었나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바, 주 하나님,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가 먼저 바로 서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순서가 틀려서 방향성이 틀려서 헛다리 짚거든요. 온 마음 다했어요. 온 힘을 다했어요. 즉 우린 열심히 했으면 됐다고 얘기하는 신앙인들의 핑계가 너무 많아요. 열심히 했는데, 나 열심히 했어. 나 열심히 예배 참여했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한테 중요한 건 방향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방향성이 잘못되어 있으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는요. 거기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의 이 마음에 철퇴를 가하는 거거든요. 우리의 마음에도 지금 이게 따갑게 다가오셔야 돼요. 내가 방향성이 잘못된 열심, 나 지금까지 이런 일을 했어, 저렇게 했어, 내가 우리 교회를 위해 이만큼이나 일했어, 이거 다 내려놓으시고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했는 방향성이 잡혀 있는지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그러는 거예요. 너 그거 아니야. 너 목적, 너 방향성 너희 다 틀렸어 지금. 내가 무슨 온 힘을 다했어도 방향이 틀렸기 때문에 그거 틀렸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핵심도 사랑이라는 거예요. 방법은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랑이라는 목적, 방향성이 바로 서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생활을 하면서 방법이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나와 뜻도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내 생각과 내 모든 것들이 방향이 틀릴 수도 있음을 기억하고 내가 하나님을 온전하게 회복하는 것부터 시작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방향성이 틀려지면 다시 한번 말합니다. 교회가요, 열심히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이 참 오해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기는 무슨 일을 저렇게 많이 해서 참 좋은 교회다. 그런데 아니, 곪고 있어요. 왜냐? 방향성이 틀렸기 때문이에요. 방향성만 제대로 잡고 가면은요, 방법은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누구의 자손이냐? 다윗의 자손입니다. 그 다윗의 자손을 내가 사랑하고 갔다면 다윗이 고백한 그 고백에 너도 이를 것이다 라는 게 오늘 좀 신학적으로 어려운 말이거든요. 단순한 지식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말하는 목적과 방향성을 너희들이 정확하게 캐치해라는 하나님의 따가운, 예수님의 따가운 질문이 지금 이 성경을 통해 우리 마음에 꽂히셔야 된다는 거예요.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대상을 잃어버린 지식만 갖는 거예요. 그것처럼 피상적인 지식이 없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왜 종교생활하지 말라고 얘기하시는 줄 압니까? 종교생활은요, 대상을 놓쳐버렸기 때문이에요. 뭐냐? 내가 예배 몇 시 몇 분에 예배 드렸고, 몇 시 몇 분에 기도했고, 내가 얼마나 기도했고 얼마나 찬양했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랬잖아요. 그 앞에 대상 뭐죠? 하나님을 얼마나 바르게 알고 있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좀 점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의 교회가요, 우리 강진읍교회가 이게 회복됐으면 좋겠어요. 왜 방법에만 목매어 계십니까? 왜 신앙의 방법에만 목매어 있어서 방향성이 틀어진 것을 올바르게 잡지 않으시려고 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나아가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구해야 한다는 오늘 이 성경의 진리의 순서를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가야 돼요. 내 지식에 갇힌 사람들, 내 지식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끝의 말로가 뭔지 아십니까? 그 끝이 뭔지 아십니까? 목적지에 다다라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주저앉아서 삶을 포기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열심히 갔죠. 열심히 했죠. 너무나 즐거웠죠. 행복했죠. 근데 이 스피드에, 이 속도에 못 잊어서 방향을 놓쳐버린 걸 잃어버린 거예요.
방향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자기 지식을 자랑하지가 않을 때, 자기 지식을 자랑하지 않을 때 지혜가 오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해요. 자기 지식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느라 라고 얘기해요. 지혜는 다른 사람을 섬길 때 나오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지혜하고 지식은 성경은 분명히 다르게 얘기합니다. 지혜는 다른 사람을 섬길 때 오는 게 하나님의 축복이라고요. 축복. 대상을 놓쳐버리고 가지고 있는 지식은 그 에너지가요, 자기가 증명하고 싶은 것에만 계속 갑니다. 내가 이것을 가졌고 이것 안다는 것을 증명하는 데에만 자기 에너지를 쏟아요. 이처럼 무서운 게 없어요. 메시아가 앞에 있어요. 그리스도가 앞에 계셔요. 메시아 앞에서 그러니까 자기 지식을 당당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말은 너무나 잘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을 입술과 아는 것으로 끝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끝나면 그 사람은 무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정말 무서운 사람 되는 거예요. 입으로 증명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요. 신앙은 하나님 나라로 증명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로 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러나 가깝게 왔는데 들어가지 못한다. 그 축, 그 축복되지 않은 삶을 사시겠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그 광야의 외침 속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축복을 누리셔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성도님들. 그러면 방향성 다시 잡자고요. 신앙이 어떻게 증명되느냐? 아는 것으로 증명되는 게 아니라 열매로 증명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말로 증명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지식에만 빠진 신앙인 위험한 게 이겁니다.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아는데 이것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올바른 신앙을 사, 살지 않아요. 그 사람의 열매로 증명되는 거예요. 열매. 나의 열매 보셔야 돼요. 자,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어떤 열매를 가지고 계십니까? 입술로는 다 잘합니다. 서울의 한 정신병원에서 한 정신병원의 한 병자가 나는 예수다 하면서 온 곳을 휘젓고 다녔대요. 난 예수다. 너희를 구원할 거다. 너희를 구원할 거다. 근데 한 사람이 조용히 앉아서 그 사람을 바라보다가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나는 저런 아들을 보낸 적이 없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하십니까? 자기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자기 지식에 메말라 있으면 하나님을 올바르게 보지 못하고 예수가 누군지 모릅니다. 신앙은요, 그 사람의 행동, 열매로 드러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나는 내 지식에만 빠져 있는가, 아니면 내가 아는 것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마음이고 나에게 붙여주신 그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마음인지, 나는 사랑에 빠져 있는지를 이 시간 점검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이 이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걸 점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강진읍 교회가 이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우리 교회 이제 다시금 새롭게 나아가고 한 마음이 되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좋은 목사님만 오시면 돼. 아닙니다. 우리 교회가 이 시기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먼저 한 마음 되셔야 됩니다. 예배 드리는데 더 힘쓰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데 더 힘쓰시기 바랍니다. 제가 간절히 원하옵기는 새벽 기도 더 나오셔야 됩니다. 아, 왜 불부짖지를 않으십니까? 더 좋은 종 보내달라고, 우리 교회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해달라고 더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셔야 됩니다. 더 찬양하는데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더 이 사랑, 이 시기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더 큰 열매를 맺으셔야 됩니다. 사람들은 입으로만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강진읍 교회는 열매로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더 예배 더 잘 드린다더라. 더 기도한다더라. 성도들 다 주변 사람들 이렇게 얘기하겠죠. 저 교회 위기일 거야. 그렇게 길면 어떻게 할 거야? 아니요. 더 기도한다더라. 더 열매가 더 커 보이더라. 전 이 축복을 듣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점검하셔서 예배 시간 더 나오라고 해주셔야 돼요. 기도할 때 더 끌고 나오셔야 돼요. 안 나오시는 분들, 장기 결석하시는 분들, 예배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 더 끌고 나오셔서 기도의 제단 쌓아주셔야 됩니다. 기도가 없는데 어떻게 우리 교회에 좋은 종이 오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종은 기도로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방향성 제대로 잡으라는 거예요. 방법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시고 내 신앙의 방향성을 점검하셔서 오늘 예수님의 이 질문이 따갑게 다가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